한의약, 양의약, 한의학, 양의약, 한약, 양약. 의대 정원 논의 전 안하무인 고매하신 양의사분들 왈. 한의사는 의사가 아니기에 한의치료를 건강보험에서 빼라. 의대 정원 논의 후 아전인수 달인이신 양의사분들 왈. 한의사를 포함한 의사수는 OECD 평균과 차이가 별로 없다. 다음은 동아일보 2023년 12월 10일 기사 내용 중 일부입니다. 한의사 제외하니 한국 인구 대비 의사수 OECD 꼴찌, 인구 1000명당 2.12명, OECD 최하위, 5년간 경북은 전체 의사수 4명 줄어, 수도권 의료기관 신설로 인력난 가중. 지난해 한의사를 제외한 우리나라 의사수는 인구 1000명당 2.12명으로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중 꼴찌인 것으로 나타났다. 최근 5년간 2018년에서 2022년 의사 증가율도 0.17명에 불과했다. 같은 기간 경북 지역은 전체 의사 수가 4명 순감한 것으로 나타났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의원급 의료기관, 동네 병의원과 병원급 의료기관, 요양병원 제외가 신설되면서 의사 인력 부족 현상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10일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간한 지역별 의료 이용 통계 연보 2018년에서 2022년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우리나라 인구 1000명당 평균 의사수는 5년 전보다 0.17명 늘어난 2.12명, 한의사 제외에 그쳤다. 2021년 우리나라 의사수 한의사 포함은 인구 1000명당 2.6명으로 전체 OECD 회원국 중 멕시코 2.5명 다음으로 적었는데 한의사 수를 제외하니 멕시코보다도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2021년 기준 OECD 평균 의사수는 3.7명이다. OECD의 경제적 여건, 사회적 여건 등이 고려되지 않은 단순 비교에는 문제점이 있을 수 있지만 객관적인 기준에 대해서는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양의학은 의료법의 모순적 행운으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메이저 대학병원에서조차 포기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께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한의학은 의료법의 모순적 불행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사용할 수 없지만 포기될 수밖에 없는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께서 조금 더 건강하게 일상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포기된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을 도와드리는 한의사로서 일부 양의사분들의 한의사는 의사가 아니기에 건강보험에서 빼라, 한의사를 포함한 의사수는 OECD 평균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모순적이고 극단적인 언행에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